보슬보슬 비가 와요. 하늘에서, 하늘에서 비가, 비가 내려요. 달팽이는, 달팽이는 비 오는 날. 비 오는 날, 날 제일 좋아해. 페방울과친구되요 풀린 미끄럼을 타볼까? 마음은 신나. 가도 끝이 없는 길 야호 마음은 바쁘지만 느리느릿 느리 달팽이 어느새 비그 치고 해가 반짝 아직도 한 뼘을 못 갔구나 조그만 달팽이의 하루. 주셔서 감사합니다.